그때 세존께서 금색 팔을 드시어 지장보살 마하살의 이마를 만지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이여, 그대의 위신력이 불가사의하며 그대의 자비가 불가사의하고 그대의 지혜가 가히 불가사의하며 그대의 변재가 불가사의하도다. 시방의 모든 부처가 그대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천만겁 동안 찬탄하여도 다 하지 못한다. 지장보살이여, 내가 오늘 이 도리천에 있어 백천만억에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모든 불, 보살, 하늘, 용, 귀신 등이 모인 이 큰 모임에서 인간과 천상의 모든 중생들이 삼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화택 중에 있어 거듭 그대에게 부촉하노라. 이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하루낮 하룻밤이라도 악도에 떨어지지 않게 할 것인데, 하물며 다시 오무간과 아비지옥에 떨어져서 천만억겁을 지나도 나올 기약이 없게 하겠는가. 지장보살이여, 이 남염부제 중생들은 성품이 정해진 것이 없어서 악한 짓을 익히는 자가 많고, 비록 선한 마음을 낸다 할지라도 잠깐 사이에 곧 사라지며, 만약 악한 인연을 만나면 생각 생각마다 악이 더 늘어나는 이런 까닭에 내가 백천억 형상으로 나투어서 그들을 교화하여 근기와 성품에 따라서 도를 이루게 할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내가 이제 간절히 인간과 천상의 무리들을 그대에게 부촉하니, 만약 미래세에 하늘과 인간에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불법 가운데 털끝 하나와 먼지 한 티끌, 모래 한 알, 물 한 방울만한 조그만 선근이라도 심으면 그대는 마땅히 도력으로 이 사람을 보호하여 드높고 위없는 도를 닦음에 물러섬이 없게 하라. 지장보살이여, 만약 미래세에 하늘과 인간 대중이 업에 따라 보를 받아 악도에 떨어지는 자가 있거든 악도에 떨어져 혹 지옥문 앞에 이를지라도 이 모든 중생이 만약 한 부처님, 한 보살의 명호나 대승경전의 한 구절, 한 게송만이라도 외운다면 이 모든 중생을 그대가 신통력과 방편으로서 구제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되 그 사람이 있는 곳에 가 없는 몸을 놔두어서 지옥을 부수고 하늘에 태어나 승묘락을 받게 하라. 세존께서 게송을 설하여 말씀하셨다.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을 내가 지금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큰 신통력과 방편력으로 중생들을 제도하여 악도에 떨어지지 않게 하라. 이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무릎을 꿇고 합장하여 부처님께 말씀하셨다. 세존이시여, 오직 원하건대 조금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미래세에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 중에서 일심으로 공경하면 저 또한 백천 가지의 방편으로 이 사람이 도를 이루게 하여 생사 가운데서 속히 해탈을 얻게 하겠습니다. 하물며 여러 가지 착한 일을 듣고 생각 생각에 수행을 하는 사람이야 어찌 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이 사람은 자연히 무상도에 이르러 영영 물러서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모임에 참석한 허공장이라는 한 보살이 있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도리천에 이르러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위신력을 찬탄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만약 미래세에 선남자 선여인과 모든 하늘용이 경전과 지장보살 명호를 듣거나 혹 그 형상에 우러러 예배하면 몇 가지의 복과 이익을 얻습니까? 원컨대 세존께서 현재 모든 중생들을 위하여 간략히 설하여 주십시오.
부처님께서 허공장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듣거라. 마땅히 그대를 위하여 분별하여 말하겠다. 만약 미래세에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지장보살님의 형상을 보고 이 경전을 듣고 독송하며 향, 꽃, 음식, 의복, 보배 등을 보시하고 공양하고 찬탄하며 우러러 예배하면 마땅히 28가지 공덕을 얻을 것이다. 첫째, 천룡이 항상 지켜줄 것이요. 둘째, 선한 과보가 날로 더할 것이며, 셋째, 성상인을 모을 것이요. 넷째, 깨달음을 얻으려는 마음이 물러서지 않을 것이요. 다섯째, 먹고 입을 것이 풍족할 것이며, 여섯째, 질병이 닥치지 않을 것이요. 일곱째, 물과 불로 인한 재앙을 만나지 않을 것이며, 여덟째, 도둑의 재난이 없을 것이요. 아홉째, 사람들이 보고 존경할 것이며, 열째, 귀신이 도울 것이요. 열한째, 여자는 남자의 몸이 될 수 있으며, 열두째, 여자라면 왕이나 신의 훌륭한 가문의 여인이 될 것이요. 열셋째, 상호가 단정할 것이며, 열넷째, 천상에 자주 태어날 것이요. 열다섯째, 제왕이 될 것이며, 열여섯째, 과거의 일을 알 것이요. 열일곱째, 구하는 것을 뜻대로 이룰 것이며, 열여덟째, 권속들이 모두 화목하고 안락할 것이요. 열아홉째, 모든 횡액이 소멸될 것이며, 스무째, 업의 길이 영원히 없어질 것이요. 21째, 가는 곳마다 막힘이 없을 것이며, 22째, 밤에는 꿈이 안락할 것이요. 23째, 먼저 돌아가신 조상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것이며, 24째, 태어날 때부터 복을 타고날 것이요. 25째, 모든 성현이 찬탄할 것이며, 26째, 총명하여 근기가 뛰어날 것이요. 27째, 대중에 대한 자비심이 넉넉할 것이며, 28째, 마침내 성불할 것이다. 허공장 보살이여, 만약 현재나 미래의 하늘, 용, 귀신이 지장보살님의 명호를 듣거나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거나 지장보살의 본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수행하고 찬탄하며 우러러 예배하면 7가지의 이익을 얻을 것이다. 첫째, 속히 성현의 지위에 오를 것이요. 둘째, 악업이 소멸될 것이며, 셋째, 모든 부처님이 보호하고 지켜줄 것이요. 넷째, 위없는 깨달음의 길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이며, 다섯째, 본원력이 더욱 커갈 것이요. 여섯째, 숙명지를 통달할 것이며, 일곱째, 마침내 성불할 것이다. 그때 시방 여러 곳에서 오신 말로는 이루 다 할 수 없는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과 하늘, 용, 팔부 신중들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큰 위신력을 높이 찬양, 찬탄하시는 것을 듣고 모두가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찬탄하였다. 이때 도리천에 한량없는 향, 꽃, 의복, 보배, 구슬이 비오듯 내려 석가모니 부처님과 지장보살님께 공양을 마치고는 이 모임의 모든 대중들이 다 함께 다시 우러러 예배하고 합장하며 물러갔다.